아이가 가고 싶을 때 가기는 하는데 문제는 아이가 선택을 하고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. 태권도 학원을 가고 싶어. 가고 싶은 이유가 뭔지를 먼저 물어봐야 돼요. 어떤 거를 선택할 때도 아이에게 그냥 네가 선택했으니까 네가 책임져, 이게 아니라 <laughs> 이 아이가 생각할 수 있는 여유, 내가 끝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게, 그 장소도 여섯 살이지만 어려서부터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좋거든요. 태권도 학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. 너는 어디를 가고 싶어? 어, 여기 가고 싶어? 저기 가고 싶어? 헷갈릴 수 있거든요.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 해서 누가 좋다니까 여기 가. 거기 가니까 뭐 한다더라. 이런 말들은 오히려 아이를 방해합니다. 뭔가를 선택할 때 자꾸 다른 사람에게 귀 기울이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처음부터 어, 그래 너 다니고 싶어? 가! 이렇게 하면 엄마가 할 말이 없어요. 안 다녀 하면 <laughs> 당연히 받아줘야 되는 거죠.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선택을 같이 가서 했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거를 선택하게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때 드는 생각과 지금 달라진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. 왜 마음이 바뀌었는지, 어떤 점이 어려웠는지. 그렇게 해서 싫은 걸로 끝내버리면 싫으면 다 끝나는 줄 알거든요. 그래서 그 어려움에서도 자기가 극복할 수 있었는데 그냥 포기해, 쉽게 포기해버릴 수도 있거든요. 마무리 결정을 지을 때 자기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고 다시 이겨내서 다시 이제 해볼 수 있는 그런 힘, 이런 것들을 다시 찾아보게 하고, 이런 과정이 중요한 거죠.